얘도 온 것 같긴 한데.
있다.
내 바로 앞에 몽켓 내 쪽으로 그냥 붙어봐요. 아이 씨발. 얘 얘 얘 얘 얘. 얘 얘 얘부터 따자. 얘부터 얘부터. 쏴 쏴 쏴 쏴. 오케이. 우측에 한 명 더 있어요 여기. 탱 치울게요. 아, 좌측으로 돔. 달린다 달린다. 그냥 앞으로 와줘요 이거. 얘네한테 고춧가루 뿌려야지. 밑으로 떨어졌음. 나이스. 뭐 좋은 거 먹은 거 있음 몽케? 그럼 탈출하고. 전 그냥 죽을 때까지 싸울 생각이어가지고. 어, 온다 온다. 저 탄약 쏘지 씨발. 나랑 같이 가자. <laughs> 나 근거리로 땄어. 아, 너가 너가 너가. 어, 반대편. 얘 죽였어요? 저희 쪽에 있네. 어떻게 죽였지? 어, 거기도 죽였어요? 어, 씨발. 어, 뭐임? 이럴 계획은 없었는데? 어, 얘 총 좋은데?